사랑의 시, 자유를 통한 아름다운 향기의 지혜 파이브 최종일 지음. 고요하라 오 마음이여 조용하라 오 나의 가슴이여 보라. 이 아름다움 자유를 통해서 모든 존재에 깨어있는 진리에 존재의 깨어남에 아름답게 하라. 이 마음속에 존재한다는 본질을 상기시키기 위해서 이 멋진 가슴을 통해 가슴이 순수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신을 가슴에 담을 것이고 그 가슴을 통해서 마음이 뛰게 이 가슴 아픈 경험들을 치유하고 정화하고 아름답게 해나가는 이 움직임이 인간의 경험 속에 적절하게 올바르게 창조적으로 드러내는 이 창조의 힘이 존재한다. 이러한 것은 영적 표현이다. 사랑하는 여의분이여, 이 영적 표현 안에서 우주의 밝은 빛으로 어둠을 통과하고 아름다운 향기가 드러나는 이 자유로움 속에서 나는 지혜를 우주의 멋진 세계와 함께 우주적 특성인 당신은 존귀합니다. 왕으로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비추도록 하라. 사랑하는 여 어여쁜 여, 매 순간 나의 영광스러운 책임이 얼마나 중요한가. 지금 우리가 앞으로 오고 있는 이 책임을 다하라. 여기에 평화가 있고 여기에 아름다움이 있고 여기에 아름다운 향기의 지혜에 의해 사랑이 꽃피울 수 있도록 함께 합시다. 나의 가슴 아름다움에 저 대지에 적시면서 생명의 빛이 드러나고 아름다운 향기가 지혜롭게 드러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아름다운 향기 안에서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합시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